안녕하세요. 강동선 애비 아동발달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부분은 강화제 선호도 평가입니다. 행동 중재를 할 때나 안 그러면 어떠한 언어나 행동 학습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강화라는 방법을 씁니다. 이 강화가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강화제에 대한 파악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부분이 이 강화제 선호도 평가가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이 강화제 선호도 평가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강화제 평가 설문지를 활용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강화제 선호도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개념적인 내용을 보면요. 교실 또는 가정에서 교육생에게 강화제로서 작용할 수 있는 음식 강화제, 유형 강화제, 2차 강화제를 파악하고 강화제 선호도에 관한 구체적인 정보를 얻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아하는 강화제를 다양하게 파악을 하고, 그리고 이 파악했던 강화제가 어떠한 순서로 좋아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구체적으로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강화제가 이거 좋아한다 저거 좋아한다는 걸 대체적으로는 알고 있지만은 이걸 구체적으로 어떠한 부분을 자세하게 좋아하는지를 파악하고 그거에 대해서 순위를 해놓으면은 이후에 행동 중재나 어떠한 학습을 시킬 때 이러한 강화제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강화제 선호도 평가를 왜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을 그 이유가 되겠죠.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효과적인 강화제 목록을 만들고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 좋아해 하고 그 준비하는 부분이 아니라 우리가 계획적으로 강화제도 잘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효과적으로 대체 행동을 만들거나 어떠한 학습을 시킬 때 이러한 강화제를 미리 만들고 준비해서 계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강화제는 결국에는 학습 동기를 향상시켜요. 강화제라는 게 뭘까요? 자, 내가 학습에 대한 의욕은 없지만 강화제를 가지고 싶은 의욕이 있습니다. 강화제 자체가 이 학생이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학습 동기를 향상시킬 수 있는 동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떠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그리고 도전적 행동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으로도 이런 강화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후에 행동에 대한 선행사건 조작, 결국에는 사전 예방 전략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거기에 보면은 이 강화제를 활용해서 이러한 도전적 행동을 미리 예방하는 방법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강화제 선호도 평가를 통해서 이렇게 강화제를 파악해 놓으면요, 대체 행동을 효과적으로 가르칠 수 있습니다. 대체 행동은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가 도전적 행동이라 할 때 그 기능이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 기능은 우리가 무조건 없앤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했죠. 그 기능을 달성할 수 있는 대체 행동, 그러니까 문제 행동이 될 수 있는 그 도전적 행동 말고 그 도전적 행동이 우리가 형태나 어떠한 행동적인 유형이 우리한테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람직한 행동인 대체 행동을 가르쳐서 그 기능을 달성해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체 행동을 효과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는 강화제 선호도 평가를 통해서 파악된 강화제 목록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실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사용했던 그 행동이 너무 좋은데 바로 대체 행동 안 한다는 겁니다. 강화제를 잘 사용해서 이 대체 행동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는 것이 행동 중재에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언제 해야 되느냐? 이렇게 중요한 건 알겠는데 언제 해야 되느냐 한번 볼게요. 강화제 선호도 평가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이 학생이 새로운 환경에 들어갈 때가 되겠죠. 그거는 새로운 학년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전학을 가게 되면은 그 전학한 곳에서 다시 한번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환경적으로 완전히 다른 상황에 놓이게 되면은 이러한 강화제 선호도 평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러한 변화에서 새로운 동기부여가 필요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떠한 도전적 행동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미리 구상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도전적 행동을 지속적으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 나타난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행동이 우리가 도전적 행동은 나타났다가 바로 사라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도전적 행동이 더 강화되는 것 같고 아니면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행동중재 계획을 짜야 되고요. 이러한 계획을 제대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이런 강화제 선호도 평가에 따른 목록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목표 대체 행동을 학습하지 못할 때 결국에는 대체 행동을 만드는 거죠. 어떠한 도전적 행동을 대신할 수 있는 대체 행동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그 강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화제 선호도 평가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에 대해서 어떠한 우리가 원하는 언어나 학습 인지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강화가 또 중요해지거든요. 그러면 그러한 학습을 위해서도 강화제 목록을 미리 준비해 놓으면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강화제 선호도 평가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가 강화제 선호도 평가를 할 수 있는 방법은 간접평가 방법과 직접 관찰, 그리고 체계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자, 직접 관찰하고 체계적인 평가도 분명히 이후에 해볼 방법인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이후 강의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우리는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정확하다면은 간접평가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강화제 선호도 평가를 실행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간접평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간접평가라는 것은 자, 학생의 부모, 친구, 교사들에게 결국 학생과 가장 많이 접촉하고 있는, 학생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이 목표 학생이 좋아하는 강화제를 자연스럽게 물어보고 그 목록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보통 우리 인터뷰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설문지 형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인터뷰를 통해서 간단하게 파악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제가 오늘 알려드릴 부분은 이 RAISD라고 하는 강화제 평가 설문지를 활용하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개방적으로 질문해서 어떠한 것을 좋아하는지 파악하는 방법도 분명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빠르게 할 수 있고요. 하지만 우리는 강화제를 체계적으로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 1차 강화 중에서도 음식이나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형 강화제, 활동 강화제, 그리고 사회적 강화제를 다양하게 파악을 해야 우리가 전략적으로 이 강화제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분야별로 나눠서 이런 인터뷰 형식이나 설문지 형식으로 진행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말했듯이 체계적으로 강화제 선호도를 조사할 수 있는 설문지 양식입니다. 이 양식을 이용한다면은 실제적으로 강화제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볼 때도 좋고요. 대답할 때도 조금 더 효과적으로 대답해서 우리가 목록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잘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RAISD의 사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RAISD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총 이렇게 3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뭐 내용의 정도에 따라서는 더 많이 될 수도 있겠죠. 9가지의 종류에 따라서 분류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타 한 가지 더 추가하는 의미에서 이 10가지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온 강화제를 파악해서 순위를 매기는 과정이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작성하는 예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이번에 내용이 뭐냐면요. 자, 교육생들은 음악, 자동차 소리, 휘파람 소리, 삑삑거리는 소리, 사이렌 소리, 손뼉치는 소리, 노랫소리 등과 같은 다양한 소리를 듣는 것을 좋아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청각적으로 우리가 강화가 될 수 있는 요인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강동선은 무슨 소리를 듣는 것을 가장 좋아한다고 생각하나요? 라는 부분이 있고, 밑에 보면은 더 구체적인 정보를 위한 추가 질문에 대한 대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렇게 설문지나 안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강화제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너무 포괄적인 대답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무슨 소리? 안 그러면 먹을 때는 어떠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구체적인 정보입니다. 먹는 것 중에서도 어떠한 것인지, 듣는 것 중에서도 어떠한 것인지, 자, 뭐 좋아해요? 음식 다 좋아해요. 과자 좋아해요. 이러한 부분을 하면은 어떠한 과인지 모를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 아이들, 자, 교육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강화제에 대한 정보가 상당히 상세하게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자면요. 마이쮸를 좋아하는 아이가 있다라고 해볼게요. 이것도 상당히 상세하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마이쮸 중에서도 우리가 맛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색도 다양하고요. 특정한 맛의 마이쮸만 먹는 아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이쮸만 가지고 강화제를 준비할 수 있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중에서도 특정한 맛을 내는 마이쮸라고 해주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번 경험했던 것은, 자, 타로 버스 장난감을 좋아한다고 해서 저희 연구소에 여러 가지 타로 버스 장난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타로 버스 장난감을 활용해도 절대 안 좋아해요. 자, 우리가 플라스틱 재질로 된 앞에 타로 창문이 열리는 그 장난감만 선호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아이들은 자기가 특정하게 좋아하는 강화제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구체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더 좋다라는 겁니다. 자, 손뼉 치는 소리, 책소리, 청소기 소리 좋아한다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물어볼 수 있겠죠. 자, 손뼉 치는 것은 어떻게 손뼉 치고 듣고 해요? 책소리는 어떻게 소리를 내고 듣는 걸 좋아해요? 청소기 소리요? 청소기 소리 어떻게 듣죠? 하면은 여기에 귀에 가까이 대고 손뼉 치는 소리 들음. 방금 책 넘길 때마다 손가락으로 툭툭 치는 소리. 청소기 소리를 귀에 가까이 해서 들음. 이렇게 파악해 놓으면은 구체적으로 이러한 행동을 더 좋아하는 거구나. 이거는 하나의 또 도전적 행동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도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도전적 행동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게 나의 하나의 강화적인 요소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강화제로서 파악도 된다는 겁니다. 4번의 예를 한번 보시면요. 교육생들은 아이스크림, 피자, 주스, 감자칩, 햄버거 등과 같은 음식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강동선은 어떠한 음식을 가장 좋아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하면은 아이스크림, 과자, 젤리, 초콜릿, 라면 맛있죠. 이 보통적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라면도 다 좋아할 수 있는데요. 이 안성탕면만 좋아할 수 있고요. 과자도 말랑카우, 크런키, 하리보, 돼지바, 아이스크림 중에서도 돼지바, 치토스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상세하게 이렇게 파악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고요. 자, 7번에 얘도 한번 들어볼게요. 이건 감각적인 부분인데 세면대에서 물을 뿌리거나 피부의 진동기, 선풍기 바람을 얼굴에서 느끼는 것과 같은 다양한 감각을 즐기는 것을 좋아하기도 한다는 거죠. 어떤 감각 활동을 가장 좋아한다고 생각하나요? 라고 하면은 선풍기 바람, 자, 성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선풍기 바람을 어떻게 하죠? 선풍기 및 공기청정기에 얼굴을 가까이 댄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기에 대한 부분이 그냥 감각적으로 좋아하는 도구가 아니라 책을 보면서 바닥에 고추를 비빈다라는 구체적인 행동이나 활동으로 이렇게 알려주면은 아, 저러한 활동을 하는구나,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죠. 이런 구체적인 부분은요, 서로가 나중에 소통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강화제 평가 설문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선택된 각각 자극별로 구체적인 정보를 인덱스 카드에 적어둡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여러 장의 인덱스 카드를 제시하고 설문지 응답자에게 교육생이 좋아하는 순서에 따라 나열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 자극 선호도 순서를 아래에 기록합니다. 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좋아한다고 이렇게 적었는데 막상 어떠한 것을 가장 좋아하는지, 아, 이거 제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거 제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인덱스 카드라는 것은 결국에는 적혀있는 하나의 글자 카드, 그림 카드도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카드에다가 그 목록을 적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16장이 될 수도 있고 나오는 거에 따라서는 20가지 아니면 그 5가지, 6가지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가 어떠한 것이 가장 강화제로 작용을 강하게 할 것이냐라는 것을 파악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6가지 제시하면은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 가장 먼저 선택한 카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될 수 있고요. 이거 하나가 제거되고 나면은 예를 들어서 16장에서 하나가 제거되면 15장이 남겠죠. 그럼 또 다음을 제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된 부분부터 가장 좋아하는 것을 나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열하게 되면요, 우리가 16가지 보통 이야기하는데, 자, 꼭 16가지 아니라도 됩니다. 16가지 이상이 된다면 파악하면 좋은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16가지 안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자, 너무 많은 강화제를 또 알고 있으면은 다 준비하고 활용하는 게 힘들 수 있거든요. 16가지로 추리는 것이 좋고요. 뭐 16가지가 안 된다면 그 안에서 이렇게 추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인덱스 카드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서 먼저 선택한 것이 돼지바, 그 다음 치토스, 크런키, 안성탕면 이런 식으로 인덱스 카드를 선택하다 보니까 이 16가지가 나왔다는 부분이 있고요. 뭐 혹시나 인덱스 카드를 제대로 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간편성에 의해서 이건 확실해 라는 부분이 있으면은 1번부터 좋아하는 걸 나열해서 한번 적어 주시면 된다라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강화제를 조사하다 보면은 분명히 좋아하는 것이긴 한데, 자, 이 목록 중에서 교육생에게 사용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것은 제한 없이 사용해도 되는 것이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걸 한번 파악해보고, 자, 책을 보면서 바닥에 고추를 비비는 거, 블록, 책 등 던지기, 그리고 귀에 갖다 대고 청소기 소리 듣는 것은 안 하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한 없이 하는 것은 돼지바, 치토스, 크런키, 안아주고 뽀뽀해주기. 보통 우리가 이걸 보다 보면은 1차 강화제나 감각 강화제는 좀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았으면 하는 부분으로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제한 없이 사용해야 되는 것은 사회적 강화를 보통 많이 하긴 해요. 그런데 이것 또한 이 교육생, 우리 학생이 될 수 있겠죠. 이 아이들에 따라서 다양하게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강화제 평가 설문지는 개인마다도 차별화 다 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오늘은 강화제 선호도 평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사용인 RAISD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이후에 RAISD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작성해 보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강화제 알고 있다라는 그런 목록 말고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은 항상 이것을 구체화 시켜 놓고 자료화 시켜 놓으면은 다음에 즉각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고 이후에 다른 곳에 가더라도 이러한 자료는 공유가 된다면은 다음 사람이 조금 더 빠르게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충분하게 정리해 놓는다면은 분명히 무엇인가를 가르칠 때, 안 그러면 행동중재 계획을 짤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